자, 우리 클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애널리스트 킴이고요. 오늘 이 시장 전체가 뭐 코스피, 코스닥 할 거 없이 엄청난 하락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전반적으로 시장 봤을 때 외국인이 코스피 쪽에서 2조 8천억 원의 매도를 뱉어내고 있고요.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1조 원 가까이를 뱉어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조정받는 거예요. 이거 3분기 보고서 때문 아니고요. 로봇 섹터가 끝나서도 아니고요. 그냥 시장이 조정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큰 의미를 가질 단가가 전혀 아니지만 그래도 또 우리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또 불안하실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결국 아, 여기서 로봇 섹터 끝났구나, 혹은 또 뭐 이 클로봇이 지금 올라갈 수가 없는 회사 구조인가 보다, 이런 생각들로 또 자연스럽게 이어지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이번에 나온 이 3분기 분기 보고서를 보면서 스토리를 가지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펀더멘탈적인 부분들, 진짜 이 회사에서 돈이 어떻게 돌고 있는지 정확하게 좀 짚어드릴 겁니다. 오늘 내용 좀 지루하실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이걸 같이 보고 정확히 알고 있어야 고점에서 안 털릴 수 있고요. 바닥에서 안 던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영상 끝에는 결과적으로 우리가 지금부터 대응해 나가셔야 되는 이 대응 전략까지 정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오늘은 정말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용 조금이나마 우리 주주분들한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겠고요. 눌러주신 모든 우리 구독자분들 25년도 안에 계좌 10배씩 불어나게 되실 겁니다. 다음 주에는 우리 클로봇 반짝 반등할 수 있도록 댓글에 클로봇 가자, 클로봇 화이팅 이라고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또 감사하겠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진짜 가감없이 솔직하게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또 우리 클로봇 정말 좋아하시는 주주분들께서는 듣기 좀 불편하신 내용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확하게 우리가 이 회사의 펀더멘탈적인 부분들을 알고 나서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나온 사실 그대로만 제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매출 구조가 우리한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매출 구조 먼저 살펴볼게요. 3분기 우리 봤을 때 누적 매출이 지금 235억 정도 나왔습니다. 근데 작년도에 같은 분기에 얼마였죠? 이 169억 원이었기 때문에 전년 대비해서 약 40% 정도 성장을 했습니다. 이거 상당히 좋은 구조죠. 자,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거 뭐냐면 이 마진 구조거든요. 그러니까 매출 총이익 이 부분에 지금 적혀있는 금액이 54억 원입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매출 총이익률이 23%대까지 지금 올라왔거든요.
근데 전분기에는 6%대밖에 안 됐어요. 이걸 우리가 어떻게 분석을 해볼 수 있냐면, 예전에는 우리가 매출을 올려도 남는 게 별로 없었던 회사가 이제는 매출이 늘어나면 그만큼 이익도 같이 붙는 구조로 슬슬 넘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 영업이익 쪽에 있는 손실 부분 보시면 아직은 영업이 적자가 맞습니다. 올해 3분기 누적 영업손실이 45억 정도고 작년에 같은 기간에 84억 정도였기 때문에 적자 폭이 절반 가까이 줄어든 상황이에요. 근데 여기서 또 한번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번 이 3분기 지금 단분기로만 봤을 때 영업이익이 분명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 있는데 금융수익 쪽에서 우리가 전분기 대비해서 한 뭐 11억 정도 플러스로 지금 돌아선 것 같거든요. 자, 이거는 우리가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직은 안정적인 흑자 회사다라고 말할 단계까지 올라오진 않았다라는 거고, 대신에 본격적으로 성장하는 초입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비용은 사용하고 있지만 숫자는 계속 좋아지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정리해드리면 우리 클로봇은 완성된 종목이라기보다는, 완성된 캐시카우라기보다는 성장 곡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는 성장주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하면 되는 거예요. 길게 풀어드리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우리는 방향만 체크를 하면 됩니다. 매출 성장이 되고 있는지, 마진은 개선이 되고 있는지, 적자 축소가 되고 있는지, 이 세 가지 방향만 우리가 체크를 해주면 되는데 전부 다 이 세 가지 다 우상향으로 바뀌었다는 거, 이걸 우리가 첫 번째 포인트로 잡아갈 거고요. 자, 두 번째, 이 재무구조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회사 돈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는 건데, 현금이랑 지금 현금성 자산이 23억 원 정도 돼요. 그리고 이 단기 금융상품이 441억 정도 있습니다. 이 둘을 합치면 현금성 자산이 460억 대요. 자, 근데 반대로 이 부채는 얼마나 있냐라고 살펴보면 유동성 그리고 비유동성을 합쳐서 봤을 때 145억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순현금이 300억 이상 있는데 이 자본 비율도 총 자산 735억 원 정도의 부분에서 자본이 590억 원이다 라는 거는 자기 자본 비율이 80% 수준이다 라는 거거든요. 이거는 거의 뭐 무차입에 가까운 성장주예요. 그러니까 시장이 한번 조정 때릴 때마다 여기서 또 뭐 유증 나오는 거 아니냐, 이 회사 뭐 돈 없다고 전환사채 나오고 하면 어떡하냐라는 이런 걱정들을 많이 또 하시는데, 지금 숫자만 놓고 봤을 때 그럴 단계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물론 앞으로 이 회사가 공격적으로 뭐 인수합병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설비 투자를 크게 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이 자본 조달에 대한 이슈는 충분히 나올 수 있죠. 하지만 당장 클로봇이 회사가 뭐 숨이 막혀가지고 돈이 없어서 급하게 뭐 유증을 해야 된다라고 이런 거는 절대 아니다라는 거고요. 제가 또 이걸 왜 강조드리냐면 이 클로봇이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이 성장주다 보니까 대부분의 우리 주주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주가가 빠지면 이거 유증 나올 수도 있다로 왜 이어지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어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좀 질문을 많이 받아가지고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럴 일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 하나만 제가 더 말씀드리자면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아직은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니까 9개월 동안 지금 이 56억 정도의 현금이 빠져나갔는데요. 이거는 사실 성장주 단계에서는 투자 비용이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냥 단순히 이 금액을 이 회사 돈 너무 뭐 팍팍 쓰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게 아니라 이 정도 속도로 현금이 빠져나가도 버틸 수 있는 체력이 되는지 우리가 체크를 해주면 되는 거고, 그 사이에 이 매출과 이익이 자리를 잡았을 때는 그때부터는 현금 다시 들어오기 시작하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 이걸 안 좋게 볼 필요는 없다. 그래서 지금 두 번째 포인트를 정리를 하자면 클로봇이 적자이긴 한데 현금은 넉넉하고 부채는 적은 성장주다라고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수준에서 말씀드렸던 뭐 유증 뭐 이런 얘기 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고, 또 우리 클로봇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로아스라는 자회사가 있습니다. 그죠? 자산이 146억 정도로 부채가 82억 있고 자본이 65억 정도 있대요. 근데 올해 매출액이 201억입니다. 당기 순이익도 8억 5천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흑자 구조로 잘 돌아가고 있는 회사거든요. 작년엔 여기서 적자가 났었는데 올해는 지금 완전히 turnaround가 나오고 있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또 지금 연결 기준 매출 235억 원 중에서 상당 부분을 로아스가 채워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로아스가 뭐냐면 하드웨어 쪽을 받침해주고 있는 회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클로봇이 소프트웨어라든지 플랫폼 이 R&D에 집중을 하게 되면서 조금 느리게 가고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자회사 로아스에서 하드웨어 쪽에서 이 캐시 플로우를 뒷받침해주고 있다라는 구조를 우리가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앞으로의 우리 가능성을 바라본다면 로아스로는 꾸준히 이 현금을 창출해내고요. 우리 클로봇은 제가 말씀드린 이 플랫폼, 뭐 물리적 AI 두뇌 쪽으로 해가지고 소프트웨어를 담당하게 됐을 때 전체 연결 실적에서 이 valuation이 한 번 더 올라가겠구나. 이걸로 좀 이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이 클로봇에 바래야 되는 진짜 본격적으로 뭔가 들어올 수 있는 수주 내용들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보고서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차트로 다시 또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어제까지 이 JP모건이랑 모건 그리고 골드만 쪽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시작했다라는 부분들을 얘기를 드렸죠.
JP모건 같은 경우에는 또 최근에 AI 버블 얘기 나올 때도 아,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한다. 반도체에 대해서 지금 이 구조들을 생각했을 때 앞으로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거고 한국은 특히 거기서 성장을 많이 해 나갈 거다라고 좀 바라보고 있는 기관이거든요. 자, 근데 그쪽에서 매수가 들어온 거기 때문에 그것도 가장 많은 매수량으로, 그래서 제가 어제 이 내용을 좀 강조를 드렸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지금 결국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는 거는 이 외국인들 비중이 너무 많이 빠져나가서, 그러니까 차익 실현이 돼서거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전에 우리 주가 급등했을 때에 비해서는 지금 외국인들 비중이 그나마 좀 높죠. 그래서 사실상 지금 다시 한번 이 외국인 수급만 붙어줘도 언제든지 쏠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전 그 우리 25년도 초반대 주가랑 지금 주가랑 상당히 지금 많이 차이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외국인 보유 비중은 거진 비슷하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우리가 지금 단가에서 외국인 수급만 붙어줬을 때는 목표가를 이번에는 정말 뭐 5만원 위로도 충분히 바라볼 수 있겠죠. 근데 지금 우리가 헤매고 있는 이 박스권짜리 지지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주가가 이 37,000원, 뭐 8,000원 구간에서 조정을 받고 있는데 우리 이전 단기 고점인 49,000원짜리에서 20% 정도 눌린 자리입니다. 자, 첫 번째 급등 구간에서 매집이 됐었던 물량대가 이 구간에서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자꾸 여기서 박스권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제 또 이 외국인이 다시 한번 매수를 시작했었던 자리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구간 안에서의 변화를 우리가 정말 잘 지켜봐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박스권 안에서 매수 기회 줄 때마다 계속해서 이 클로봇을 주워 담아 갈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이 제가 들어가는 매수 단가를 받아보고 싶으신 우리 주주분들, 자, 010-4809-2236번 제 개인 번호니까요. 숫자 2번 혹은 클로봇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문자 보내주셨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번호 다 저장해 뒀다가 제가 매수 들어갈 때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문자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010-4809-2236번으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또 개인적으로 이런 클로봇 같은 성장주들을 정말 좋아해요. 최근에 우리 또 뭐 성장주 중에서 가장 또 생각이 많이 나는 거는 이 SMR이라는 뉴스케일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성장주죠, 여러분. 지금 물론 큰 폭으로 조정을 받고 있고 우리도 마찬가지로 당연히 수익권 나오면은 차익 실현할 거예요. 하지만 어쨌든 이 뉴스케일 파워가 단기간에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들을 생각을 해보면 이런 펀더멘탈적인 부분이라든지 valuation이 상당히 높게 평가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갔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 똑같은 재료를 가지고 올라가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이 종목을 100% 우리랑 뭐 똑같이 움직일 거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성장주들의 가능성을 미리미리 체크해 주시는 거, 저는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나는 어쨌든 이 클로봇에 대해서 대응하기 조금 어렵다라고 하시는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010-4809-2236번 제 개인 번호로 2번이라고 빠르게 남겨주시고요. 또 따로 궁금하신 부분 있으셔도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또 벌써 불금인데 일주일이 진짜 어떻게 지나간지 모르겠네요. 시장이 또 최근에 너무 변동성이 컸기 때문에 그만큼 또 후딱 지나간 것 같은데, 자, 주말을 앞두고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클로봇이 이렇게 조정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안심하고 들고 갈 수 있는 중장기 테마 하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서 이 선물을 준비를 해왔거든요, 여러분. 자, 이거는 제가 진짜 방송을 여기까지 시청해주고 계신 우리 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만 드리는 선물입니다. 앞에서 문자 보내주셨더라도 상관없이 그냥 황제라고만 추가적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준비해온 이 황제주도 다 그대로 다 보내드릴 건데요. 여러분, 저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3개월 동안 이 종목만 미친 듯이 매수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예수금의 50% 이상을 다 들어갈 예정이거든요. 자, 우리가 지금 투자에서 또 중요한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이 시장의 흐름을 좀 읽어내는 겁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의 목적을 그냥 용돈벌이가 아니라 이 목돈으로 불려내게 되려면 그냥 30%, 40% 정도의 수익률 먹어서 될까요? 사실 어렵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수익률을 여기서 300%, 400%까지 이끌어내려면 결과적으로 지금 이 자금들이 시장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미리미리 잡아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지금 이 시장에서 25년도 시장에서 모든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부분이 결국 삼성도 그렇고 SK하이닉스도 그렇고 계속해서 26년도의 가치를 얘기를 하는 게 이 AI 서버의 수요가 폭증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HBM이 없으면 GPU도 못 팔고 결국 시장이 지금 이 HBM의 생산 능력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태까지 25년도까지는 이 설비 증설에 들어가는 먼저 전공정, 뭐 노광기라든지 식각기, 증착기 이런 부분들이 사실 전공정 테마기 때문에 그래서 얘네가 먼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설비 증설을 하려면. 근데 얘네가 올라가고 이제 끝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 만든 칩을 패키지 장비로 묶고 검사하고 테스트하는 단계가 시작이 돼요. 그게 바로 이 후공정이라는 건데, 사이클, 이 과정을 생각을 했을 때 최소 1분기에서 2분기 정도의 시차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무조건 후공정을 최소 3개월 안에는 다 매수를 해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자, 본격적으로 이 AI HBM의 수요가 폭증하는 시기가 어디입니까? 이 후공정이 끝나고 나서예요. 그쵸? 그렇다는 건 실적에 본격적으로 반영이 되는 구간이 이 후공정이 끝난 이후고, 25년도까지는 이 설비 증설에 들어가는 전공정 테마들이 올라왔다면 26년도 이 본격적으로 실적에 반영되는 시즌에는 후공정 테마들이 올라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부터 6개월이 선점 구간입니다. 여러분 이해되시죠?
자, 제가 여기서 이 차트를 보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진짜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 이게 유진테크라는 종목인데 우리가 다들 뭐 아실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얘가 이 전공정 장비 대장주로 해가지고 자리를 잡게 되면서 지금 단기간에 엄청난 이 수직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죠? 그래서 거의 3배 가까이 올라갔다가 고점에서 지금 슬슬 윗꼬리 달리고 아래꼬리 달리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런 조정 구간들이 나오고 있는데 얘가 왜 올라갔었습니까? 유진테크가 왜 올라갔었죠? 삼성이라든지 SK하이닉스 그리고 마이크론까지 디램 3사에다가 모두 장비를 공급하게 되면서 사실 이번 이 전공정 사이클 중심에 있었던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가져온 건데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이 시장이라는 게 한 군데에만 돈이 계속 들어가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 전공정이 조정이 나온다, 지금처럼 이런 조정 구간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다음 순환은 어디로 이동을 할까? 당연히 후공정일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이런 전공정 장비주들이 이미 PER이 30배에서 40배까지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PBL은 4배에서 6배까지 올라갔고요. 그런데 비해서 우리 후공정 소부장주들 여전히 PER이 낮고요. 실적은 이제 시작 단계고 설비 증설 효과는 26년도가 절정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런 실적 모멘텀들이 폭발 직전인 상태라는 거죠. 게다가 지금 모든 이 IT 기업들이 HBM 더 만들어 달라, 패키징 늘려라, TSV 만들 공장 더 지어라 계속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 엔비디아, 구글, 아마존, 뭐 TSMC, 삼성, SK 하이닉스 압박한다는 얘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앞으로 6개월 안에 사지 않으면 무조건 늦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그러면 뭘 사야 되냐? 이 후공정 중에서도 뭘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냐? 사실 이 유진테크가 급등하기 직전에 보여줬었던 패턴이 딱 두 가지였습니다. 이 장기 박스권 바닥에서 거래량을 줄여 나가면서 옆으로 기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우리가 말하는 뭐 5일선, 11선, 21선, 61선 얘네가 지금 정배열이 되기 시작해요. 그러다가 지금 이런 급등을 보여준 거였는데, 제가 가져온 이 종목 차트 보시면 지금 이 이평선이 하나로 모여지는 이 수렴 구간이 지금 형성이 되고 있고, 이 마지막에 차트 보시면 수렴 끝에 이 첫 거래량이 터지는 양봉이 발생합니다. 이 이유가 바로 유진테크에서 있었던 대급등 시기죠. 그래서 현재 이 종목도 어느 정도 너무 올라왔다라는 생각도 당연히 드실 수 있지만, 이 종목은 이미 바닥권에서 장기간 또 횡보를 했고 고점 이후에 조정 구간을 다 거친 종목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이평선이 다시 한번 수렴해 주면서 에너지가 응축이 되고 이런 장대 양봉이 출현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구름대 상단을 돌파하는 시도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진테크가 오르기 직전 모습과 거의 동일한 패턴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고, 이 조정 구간 내에서 털어낼 물량들을 이미 다 털어낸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3개월 동안 이 종목 잘 매수해 주시면 최소 100%에서 200%까지 우리가 수익률 얻어낼 수 있다라고 제가 과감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시장 상황에 따라서 300에서 400% 수익까지 우리가 먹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또 뭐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면 끝도 없긴 하지만 어쨌든 이 안에서 제가 세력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 흔적들도 분명히 발견을 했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 매수해두면 최소 이 정도의 수익률 가져갈 수 있겠다라고 제가 또 판단을 한 거니까요. 지금부터 들어가는 이 매수 라인 그리고 기간의 수급 포인트, 차트 전환의 시그널까지 같이 보고 싶으시다면 제가 번호 하나 띄워드리겠습니다. 010-4809-2236번으로 문자 딱 황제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말씀드린 이 황제주 종목 다 보내드리도록 하고 이런 타점까지 다 제공해드릴 테니까 최대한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여러분 저는 그러면 또 내일 똑같은 시간에 우리 주주분들한테 더더욱 도움될 수 있는 내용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애널리스트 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